예,
네, 형제님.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clears throat> 예, 그래요.
아멘.
자매님 뭐, 물론 잘 계실 줄 알지만, 그래도.
<laughs>
<laughs>
아, 네.
이제, 그, 이제 형제님 이제 막 차가지고, 이제, 예.
네.
<laughs> 이제, <laughs> 그런 내가, 바로 주님이 어떻게 하셨나, 이제 그것만 받으면 시작이 돼요.
<laughs>
예, 그래요.
네.
아이고, 참 오랜 세월 <clears throat> 잘도 참고 잘도 기다렸는데, 이제는 <clears throat> 찼나 봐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예, 그래요.
아, 아침에 이제 윤 형제님하고 통화 이렇게 들으면서요. 아, 하나님의 방법은 무궁무진하다 하셨잖아요.
그래요.
아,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도 그때 예수님을 만났고, 수가성 그 물길어 왔던 그 여인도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아, 또 십자가의 그 우편 강도도 십자가에서 숨 끊어지기 직전에 예수님을 만났고, 그래서 다 누구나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길을 그렇게 에, 가게 하시는 거는 아니구나.
<clears throat> 예. 아이고, 아이고.
더 필요한 만큼 이제 주님이 더 인도하시고 어, 이렇게 원하시는 게 있으니까 그게 찰 때까지 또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는구나. 그래서 여기까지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뭐, 제 마음을 주님께 어떻게 표현을 하는 게 이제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형제님께 이제 주님께 하듯이 형제님께 어제는 이제 오늘 전화 듣기 전인데 어제는 아, 형제님 너무 사랑하고 너무 존경합니다. 이게 이제 주님께 드리는 감사 인사입니다. <laughs> 예, 그렇게 어제 고백했어요. 음, 참, 그 통화 들으면서 이제껏 들었던 것 중에 가장 차분하고 가장 깊이 있고 또 윤형제님도 어떤 그, 그 목소리가 어떤 두려움에 떠는 목소리가 아니고 희망의 빛을 이제 문을 열어 그 희망의 빛을 보여주시니까 아주 반갑고 고맙고 아, 주실 선물이 저기에 있구나. 이제 그 선물을 이제 바라보고 기다리는 그 마음 정말 마지막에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희망이 있다. 아, 빛이 보인다. 막 그게 제 마음에 느껴져 가지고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그래서 다 <clears throat> 때가 있나 봐요. <clears throat>
네.
옛날에 농촌에서 농사 질 때는 <clears throat> 그 다 음력 달력 봐가며 달 쳐다봐가며 <laughs> 이제 그 때를 이렇게 주더라고요.
네. 아, 아, 네.
<clears throat>
그렇네요.
비료 줄 때, <clears throat> 잘할 때는 그전에는 그전 얘기했지만 음, 비료의 삼요소가 질소, 인산, 가리인데 그게 다 줄 때가 달라요.
네. 네.
지금은 이제 구별해서 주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clears throat> 질소, 인산, 가리 합쳐서 복합 비료로 나와요. 복합 비료.
네.
그전에는 <clears throat> 딱 나서 막 이렇게 줄기 클 때는 그 뭐예요? 질소. 질소 막 잎새에 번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줄기가 튼튼하게 이제 줄기 이렇게 그때는 이제 줄기 나올 때는 이제 뭐예요? 인산.
네.
말하자면 뼈, 사람 뼈 튼튼하게.
아, 네.
<clears throat>
자랄 때 줄기가 튼튼해야 되니까.
이제 열매 맺어서 이제 자랄 때는 그 이제 낙과하지 말라고, 어, 그 떨어지지 말라고 뭐요?
네. 네.
가리, 가리 비료.
아, 네.
결실할 땐 가리 비료를 줬어. <clears throat> 그래서 그때 농림부 장관이 나왔는데 어떤 사람 국회의원 질문해서 장관님, 비료의 삼요소가 뭔지 아세요? 잘 모르겠는데 농림부 장관 그것도 모르느냐고 <laughs> 이런 막당합니다.
음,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초등학교 <clears throat> 교과서 중에 효과가 있었어요. 질소 인산 가리가 나왔어요.
네.
다 때가 있나 봐요.
네. 저는 시골에서 비료포대 보고 눈, 눈도, 저 눈요기로 저는 배웠죠. <laughs> 네.
그렇겠네요. <laughs>
<laughs> 비료포대 그게 엔피케이 이렇게 적혀 있고, 예, 질소, 인산가리, 질소, 네.
맞아. 맞아. 애, 애, 애는 뭐요? 질소, 질소,
P는 인산, 인, 인, 예, 인이고,
피, 인산, 피, 피, 이제 있는 가리고 그렇겠네요.
네, 예.
<laughs>
그렇게, 그것도 이제 그때는 뭐, 뭣도 모르고, 아, 그냥 한글, 한글 보고 뭐 영어 보고 그런 걸로 했지만, 이렇게 때에 따라 이렇게 양식을 주시고, 식물을 기르는 것, 농사 짓는 것과 참 이렇게 신부를 에, 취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양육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이게 자라는 것도 뭐 사람이나 식물이나 이렇게 <laughs> 키우시는 거는 거의 비슷하다고 <laughs> 그렇게 볼 수 있잖아요.
음,
음,
자, 그게 그 잘하는 게 너희가 어디에 이르렀던지 그대로 행하라. 그, 거기 이르기 전에 <clears throat> 전에 학교에서 그 밭을 나눠줬어요.
네,
키는 두 고랑씩. 그때 이제 뭔가 를 뭘로 콩을 심었죠.
네,
콩이나 뭐를 심었는데 아주 잘 자랐어요. 아주 근데 막 넝쿨이 져가지고 열매가 하나도 안 열렸어요, 콩이.
네,
<clears throat> 넝쿨이 막 져가지고 잘 자랐는데 왜 그런가 했더니 뭐 일찍 심어서 그렇대요. <laughs> 아이고,
네. <laughs> 네.
세상이 나빠요. <clears throat>
씨앗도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일찍 심으면 아주 잘 돼서 넝쿨이 아주 잘 됐다고 했더니 열매가 아니 넝쿨만 져가지고
음. <laughs>
콩이 그랬죠.
네.
<laughs>
아, 참, 형제님, 저희 집에 동백이 나지막한 게 한 그루가 있는데요.
맞아요. 그 전에 그 진짜
네. 저 동백이 여름, 여름 전에 꽃망울이 맺혔던 것 같아요.
네.
여름 전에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게 언제 피냐면, 어, 일월, 이월쯤 돼서 꽃이 피더라고요.
<clears throat> 맞아요.
십이월 한참 지나고 일월, 이월, 하여튼 봄 다 돼서 그 꽃이 피더라고요.
맞아요.
그 열, 네.
겨울, 겨울 지나서 좀 펴요. 그게.
네. 그래서 그 피는 시기는 조금 일찍 피는 것도 있겠지만 저희 집에 거는 그래요. 그래서 거의 열 달 가까이를 이렇게 꽃망울로 있는 거잖아요. 근데 꽃망울이 조금 조금씩 자라는데 하루는 그 꽃망울이 떠, 떨어졌어요. 한 개가. 이제 통통한 게. 그래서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제 이거를 한 겹 한 겹 <laughs> 이제 벗겨봤죠. 벗겨보니까 거기에 에, 꽃잎의 분홍빛이 조금 그 안에 있으면서 수술과 암술이 그 안에 그대로 다 있어요. 노란 그, 그 중앙에 초록색 그 암술이죠. 이게 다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 꽃필, 꽃이 활짝 폈을 때 생길 그게 꽃망울 속에 다 들어있다고 그래요.
네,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형제님, 이제 그곳에 이 땅에서 품은 꽃봉오리가 없다면 그곳에 가서 피어날 꽃이 없다고 하셨잖아요. 이 땅에서 품고 있는 이 꽃봉오리가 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꽃봉오리가 안에서 향기도 준비하고 있고 색깔도 준비하고 있고 다 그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다만 나타나 보이지 않을 뿐이지. 그러나 우리가 또 영으로 그 이렇게 주시는 그 말씀을 먹고 마시고 자라면서 할 때 성도들의 그 교제를 들을 때 정말 그 맛과 향기를 다 느끼잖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어, 네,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어, 에, 저기 홍자매님하고 전화 통화하실 때 어, 못 박아 멸하고 이제는 하나님 일생이 내 일생이 됐다고 하신 그 <laughs> 말씀이 너무 놀라워가지고요. 아, 예수님 일생 부어, <laughs> 예수 일생 부어 부활했는데 그렇게 어, 못 박아 멸하시고 어, 사람 하나님과 영이신 하나님, 그 거룩하신 사람 하나님과 거룩하신 영이신 하나님이 하나가 됐다고, 한 생명이 됐다고, 한 심장이 됐다고. 그러니까 그 예수님 일생을 그렇게 올려드렸으니까 하나님도 받으셨으니까 그 일생이 하나님께 됐잖아요. 그, 그 생명을 부어주셨으니, 그 일생을 부어, 어, 예수, 예수를 부어 부활했으니, 와, 맞아. 하나님의 일생이 내 일생이 된 게 맞네. 이게 진짜 말이, 어, 진짜 막 생기를 너무 돌게 하는, 진짜 깜짝 놀라서 그때 듣고서, 아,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건가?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말씀이 틀린 말씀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씀도 너무 좋았고, 또, 음, 저번 월요일 날 선자자매님하고 아침에 통화하신 거, 그거를, 사실은 그걸 듣고서 제가 이제 어둡고 힘들고 형제 버스 타고 가다 내렸어요 했는데 사실 순자자매님 그 통화를 듣고 결정적으로 제가 진짜 너무 이제 힘이 들어버린 거예요.
음,
좀 어두워져 있다가, 네.
긍정.
<laughs> 점점 어둡다가 선자자매님하고 그 통화를 들으면서 아, 이거 진짜 나 진짜 모르겠다. 전혀 모르겠다. 어디에서 그게 막혔냐면 계명과 율법에 내가 이렇게 사로잡혀 있는데 옛 남편에 사로잡혀 있고 옛 남편을 그렇게 막 뭐 죽었나 살았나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안 받아준다고 형제님 그러셨어요. 옛 남편 계명과 율법에서 완전히 해방이 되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사, 생명, 사랑, 생명과 생명과 성령의 법 안으로 이제 들어갔다고 하나님이 이제 그래서 받아주신다고. 근데 그렇게 되지 않으면 하나님도 안 받아주신다는 그 말씀에 제가 이렇게 체하듯이 덜컥 걸려버린 거예요. 근데 형제님 말씀을 듣고서 어, 그 양심이 있고 그 양심이 선악을 알게 됐는데, 어, 죄는 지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죽어야 되는데 죽지도 못하고, 선을 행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선을 행할 힘도 없고, 나는 이제 이도 가도 못하고 오도 가도 못하고 이제 죽게 생겼구나. 아, 어떡하냐. <laughs> 오호라, 오호라, 나 어떡하냐. 이제 그러다가 산을 마심으로 머리 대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한운명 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 예수님 안으로 이제 들어가 버린 거죠. 그때 형제님 말씀 듣고서요. 그래서 못 박아 멸하고 예수 일생 부어 부활, 그 예수님 안에서 다 일어난 일이라는 거. 그래서 아하, 이렇게 속죄제 번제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큰 잔치상에 이 속죄 번제가 하나님 받, 드시는 이, 이 양식이구나, 잔치상이구나, 막 그러면서 너무 제가 이렇게 그 자유를 얻었어요.
어, 어, 그 야곱이한테 드린 <clears throat> 그 별미, 별미가 예수님이 아버지께 드린 속죄제 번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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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 번제. 속죄제는 그 피 흘린 가죽으로 그 팔하고 목 덮은 게 이제 속죄제고 가리고, 어, 그 양 잡아서 껍질 벗긴 그 고기로 이제 요리해서 드린 게 번제네요.
네, 아멘. 네. 그래서 아, 정말 너무 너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감사하고 행복하고, 이제는 아, 제가 또 그 월요일 날 그 선자자매님하고 통화를 들으면서 어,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제 옛남 예전 같으면 아, 옛 남편한테 찾아갖고 계명과 율법 너 죽었지? 죽었지? 아니 죽어서 이거 나 이제 예수님한테 간다 막 이렇게 제가 그렇게 살았다면 이제는 그렇게 살 필요도 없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속죄제 번제, 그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 그, 그 거룩한 잔치상 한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주 맛있게 드시는 잔치상 한상이기 때문에 거기에 내가 뭐 계명과 율법 죽었지? 죽었지? 이렇게 할 필요도 없다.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그대로 믿으면 그걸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못 박아 멸하고 옛 남편에서 완전히 해방이 되고 예수 일생 부어 부활하면 이제 <laughs> 그, 그 예수님 일생으로 하나님하고 한 생명이 돼서 머리와 몸이 되고 신랑과 신부가 돼서 영원한 새 몸이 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아, 이게 에, 그 듣는 말씀이 이제 들은 말씀이 다 하나하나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죠. 어, 풀은 그렇게 시들고 꽃은 뭐 그렇게 떨어지지만 그치, 그 영광은 그렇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 예수님께서 그 몸으로 보여주신 그 말씀, 그 사랑은 영원히 세세토록 있도다. 변하지 않고 세세토록 있도다. 아, 맞아요. 그것만이 사실이고 그것만이 참이고 그것만이 진실이에요. 이제 그렇게 하면서 오늘 아침에 또 그 십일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제가 들어가 봤거든요. 보면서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서 어, 나의 창고에 이제 먹을 양식이 쌓이도록 하라. 그렇게 하면 내가 너희에게 하늘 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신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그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네.
율법을 점내기로 표현하자면 완전한 십일조를 우리는 뭐 돈만 십일조가 아니라 목숨까지 생명까지 일생 백분의 십을 다 드렸잖아요.
네. 그러니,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뜻을
네. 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하나님도 드실 양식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
그 예수님의 온전한 십일조로. 그래서 하나님도 너무 풍성하고, 이제 그 복을 이제 또 우리에게도 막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주신다는 이제 그게 막 눈으로 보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이 땅에 먹고 사는 문제, 그것만 염려하고, 진짜 그것만 해결되면 우리는, 아, 평안하다, 잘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정작 이 영혼이 병들어가는, 이 속빈강정이 되어가는 거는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한다. 그런데 이렇게 양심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회개케 해주시고, 그 한 몸으로 보여주신 속죄제본주 흘린 피, 부은 피로 그렇게 못 박아 멸하시고, 그 부은 피 예수님 일생을 부어서, 그 예수 일생으로 부어서 부활, 그 생명으로 부활, 한 생명 한 심장.
음.
아, 이제는 앞으로 이루어질 일만 남았습니다. 주님께로 갈 시간만 이제 가까이 오고 주님께로 갈 일만 남았어요.
음.
그러면서 <laughs> 오늘 저 아침에 혼자서 막 이렇게 막 뭐, 뭐 성령 부흥회를 했다 해야 되나? <laughs> 그 다 들어가면서요. 네, 제가 표현은 좀 이렇게 너무 부족하고 그런데, 예.
아니, 참 종합 정리를 다 완전 들은 것까지 해서 아주 참 좋아요. 훌륭해.
<laughs> 네, 아멘.
네. 그러전에도 <clears throat> 오늘 금요일인데, 어, 너, 그 허자매님한테 월요일 날 지금, 너, 그 오늘 해야 하는데, 오늘 넘어가면 또 일요일 또 월요일 뭐, 그래요.
네. <laughs>
<clears throat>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매님, 오늘 <clears throat> 선생님하고 통화한 거 유튜브를 하나 만들어야겠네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이 종합 줄거리를 다 잘 이렇게 정리해서요.
네.
좋고 <clears throat> 유튜브를 하나 만들면 뭘로 제목으로 할까 하도 다 해가지고 <clears throat> 제목을 하나 생각해봤는데 <clears throat> 어, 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하고서 그 제목은 신부 대기실,
네.
신부 대기실 불르면 이제 가야죠.
네. 부르시면 가야죠.
신부 대기실 해놓고요.
네. 네.
<clears throat> 아, 오늘 나가서 단풍 들은 사진 같은 거 찍어놓은 거 한 서너 장 보낼 테니까 그렇게 해서 카톡으로 하나 올리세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우리는 이렇게 자세히 그냥 전화로 뭐로 그냥 교재가 풍성한데 외부 사람들한테는 너무 이렇게 빈약해요.
네.
이 말씀 이해하기가 아이고, 그런 데는 기대하는 내가 잘못이지.
<laughs>
우리 주어지는 거 십분의 일도 못 줘가면서 어떻게 쫓아오라. 그래서 <clears throat> 양자자매님 통화도 <clears throat> 간추려서 좋았는데 오늘 자매님하고 대화가 쭉 이렇게 이어진 이게 맥이 깊고 자세해서 외부 사람들 잘 알아들을 것 같아서 좋아요.
네. 네. 네.
네.
<clears throat> 네.
신부 대기실 그렇게 해서 카톡 하나 만들어 아, 유튜브 올리세요. 예.
네. 그러면 음, 먼저 카톡으로 먼저 보낼까요?
아, 음.
카톡으로 먼저 보내고 유튜브 할까요?
그러세요. 예, 예. 그래요.
네.
그러세요. 아주, 아주 참 자매님 잘 계시네요.
네.
다들 잘 계시지만 또 자매님 들어보니까 혹시나 또 이것저것 세상 문제 안 걸렸나 했더니 잘 계시네.
아멘. <laughs> 그 형제님, 이 풍랑인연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
예.
작은 크고 작은 그런 문제가 있기에 이렇게 더 바라보게 하시고 어, 그 사랑이 더 소중하다는 거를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 작년에는 여기 난초꽃이 피면은 그 사진 올렸는데 금년에는 <clears throat> 난초 세 개가 꽃 하나도 안 펴요.
네, 네. <laughs>
<clears throat> 그래서 왜 안 피나 생각을 해봤더니 <clears throat> 작년까지는 일주일에 물을 한 번만 줬거든요.
네.
근데 금년에는 저쪽 화분 물 줄 때마다 이것도 수요일, 토요일 두 번 줘요.
아, 네.
그때 물이 풍부하니까 이게 안심인데 걱정이 안 돼가지고 꽃을 안 피네요.
<laughs>
언제 죽을, 언제 말라 죽을지 모른다고 긴장해야 이게 사람도 그래요. 예. 너무 행복하고 편안하면은 위기감을 안 느껴가지고 그러질 않아 잠만 자고.
네. <laughs>
아유, 꽃 하나도 안 피어요.
네.
금년에 가만히 보니.
<laughs> 네.
<clears throat> 고난은 유익이라.
아멘입니다. 네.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다. 가까워서 그래요. 식물도 사람도 마찬가지인가 봐요.
아멘. 네.
영적 전투 가운데 참으로 치열한 긴장을 했을 때 목마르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다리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예, 그렇게 만들어 주세요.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